예전 스마트폰 카메라는 그냥 정말 찍힌다라는 개념 정도였지만 요즘 스마트폰들의 카메라는 몇 장이 연사되는 거야 지금? 안녕하세요, IT 크리에이터 시나쓰입니다. 여기 지금 갤럭시 노트 20 울트라고요. 여기서 울트라 네이밍 빼고 20에서 0 하나 빼면 갤럭시 노트 2가 됩니다. 이거 두 개 한번 오늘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요거 갤럭시 노트 2는 제가 직접 쓰던 기기는 아니고요. 어머니가 쓰던 스마트폰인데 어떻게 집 정리를 하다가 구석에 슉 숨어 있길래 바로 유튜브 각이다 싶어가지고 가져왔습니다. 이번에 노트 20 울트라가 초반에 QC 부실 문제나 아니면 이 디스플레이 녹조 현상으로 살짝 잡음이 있긴 하였지만 2020년 하반기 안드로이드 스마트폰 최강 스펙으로 출시된 거는 변함없잖아요. 폴더블 스마트폰인 갤럭시 Z 폴드 2에 비해서도 카메라적인 부분에서 훨씬 좋기 때문에 생각해보면 삼성은 항상 그래왔어요. 상반기에는 갤럭시 S 시리즈로 신기술이나 이런 초격차 딱 임팩트 주고, 하반기에는 그 S 시리즈의 약간의 보완이나 노트만의 아이덴티티인 와콤 EMR 기반의 S펜 탑재 딱, 성능은 당연히 그해 최고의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으로 딱 마무리 짓는 느낌? 올해 들어서 갤럭시 노트 20 울트라 얘기는 아니고 그냥 갤럭시 노트 20이 갤럭시 노트라는 네임밸류에 맞지 않게 원가 절감의 끝판왕을 보여주면서 갤럭시 노트 20이 아니라 갤럭시 A91 with S펜이 아니냐, 노트 시리즈는 곧 단종되고 내년에 S 시리즈에 S펜 탑재된다, 이제 곧 폴드 시리즈에 S펜 탑재된다, 이런저런 루머나 이야기들로 노트 시리즈의 명성이 약간은 애매해졌지만 언제나 갤럭시 노트는 안드로이드 하반기 최고의 스마트폰이었습니다. 일단 이 펜이 되는 스마트폰, 다른 스마트폰들이 어찌어찌 펜을 지원한다고는 해도 대부분 AES 방식의 액티브 펜을 쓴 수준이거나 그냥 정전기 터치식 펜 수준이었고, 노트처럼 와콤 EMR 기반의 스타일러스 펜을 그것도 내장형으로 제대로 지원하는 스마트폰은 갤럭시 노트가 유일무이했습니다. 저는 참고로 개인적인 선호로 AES 기반의 액티브 펜보다는 와콤의 EMR 기반의 펜을 제일 좋아해요. 그래서 오늘은 예전 향수도 느껴볼 겸 해서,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수많은 세대를 거쳐 진화한 노트 20 울트라의 대견함까지 알아볼 겸 해서 갤럭시 노트 2와 갤럭시 노트 20 울트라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부터 해서 디스플레이, 카메라, S펜 등등 비교해보도록 할 거니 기대해주시고 시청해주길 바랍니다. 일단 베젤에서부터 큰 차이가 나죠. 삼성의 갤럭시 S8부터 꾸준하게 인피니티 디스플레이를 밀고 온 결과 2020년에 들어서 이렇게 전면 카메라만 조그맣게 뚫려있는 인피니티 O 디스플레이까지 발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언더 디스플레이 카메라 기술까지 상용화되어서 풀 스크린 스마트폰도 얼른 빨리 만져볼 수 있길 바랍니다. 갤럭시 노트 2는 가운데 물리 홈 버튼, 좌측에 목록키, 우측에 뒤로 가기, 이 키를 살짝 누르면 진동이 느껴지는 그러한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갤럭시 노트 20 울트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내비게이션 바 설정을 swipe 제스처로 설정해서 안 보이지만 설정에서 버튼식으로 바꿀 수도 있죠. 이렇게 하면 밑에 바로 이렇게 쭉 나오게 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내비게이션 바보다는 그냥 제스처를 쓰는 편이에요. 좀 더 뭔가 편한 느낌이고, 그 다음에 이거 이대로 번인 생기는 경우도 꽤 있어가지고 저는 제스처를 쓰는 편입니다. 처음에 이 뒤로 가기 키가 소프트웨어로 변경되었을 때 많은 분들이 어색하다 하여서 오히려 물리키를 선호하는 경향도 조금 있었는데, 이제 2020년에 물리키는 아이폰 SE 2세대 같이 특수한 경우가 아니면 완전히 찾아볼 수 없죠. 풀 스크린을 구현해내기 위한 필연적인 트렌드인 것 같습니다. 노트2와 노트 20 울트라 둘 다 기기 우측 측면에 전원 버튼이 있고, 20 울트라는 바로 위에 음량 버튼, 좌측은 아무 버튼도 없이 깔끔합니다. 노트2는 좌측에 음량 조절 버튼이 있네요. 기기 상단에는 노트 20 울트라는 유심 트레이, 노트2는 이거 반갑죠. 3.5파이 이어폰 단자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오랜만에 보는 게 여기 우측 상단에 DMB 안테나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예전에는 DMB로 뮤직뱅크 같은 거 정말 많이 봤는데 사상 그립네요. 이거 DMB 켜지나? 나오네. 이야, 화질 봐. 야, 나오네. 와, 이게 요즘 화질로 치면은 360p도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DMB 안테나 다시 넣어두고, 아우, 뻑뻑해. 기기 하단 부분에는 노트2의 경우 마이크로 B타입 USB 2.0 단자가 탑재되어 있고, 우측에 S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노트 20 울트라는 USB 3.2 Type-C, 그리고 좌측에 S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위든 아래든 3.5파이 이어폰 단자는 안 보이네요. 그리고 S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요즘 나오는 노트들은 이렇게 위아래 구분 없이 그냥 상관없이 빼고 넣을 수 있지만, 옛날 노트들은 이렇게 위아래 구분이 있어서 이걸 맞춰서 넣어야 됐어요. 이걸 만약에 거꾸로 넣으면은 아예 들어가지를 않아요. 딱 맞게 넣어야 돼. USB 단자도 위아래가 없는 Type-C로 많이 바뀐 것처럼 S펜도 세세한 부분에서 소비자들의 요구에 맞게 발전을 해온 것 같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손으로 밀어서 빼는 방식에서 이게 조금 불편하다 싶은 피드백들이 많아서 그런지 몰라도 이렇게 좀 더 깔끔하게 눌러서 빼는 방식으로 진화하였습니다. S펜에 대한 좀 더 자세한 이야기는 나중에 S펜만 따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노트 20 울트라는 기기 상단에 유심 트레이가 있는데 노트 2는 유심 트레이가 없었죠. 이건 어디에 있냐면, 이것도 오랜만이다. 이렇게 기기 뒷면이 분리가 됩니다. 분리를 하시면 여기 유심 트레이, 그리고 이쪽에 외장 SD카드 트레이가 있어요. 규격상 64GB까지 인식이 가능하고, 노트 20 울트라도 이쪽 유심 트레이 들어가면은 SD카드 트레이도 같이 있는데 규격상 2TB, 공식적인 지원은 1TB까지 지원이 가능합니다. 이게 약간 웃긴 게 로스트 테크놀로지라고도 할 수 있는데, 요즘 세대의 학생들은 스마트폰 배터리가 당연히 일체형인 걸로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막 네이버 지식인에 스마트폰 배터리를 분리형으로 만들면 어떨까요? 배터리가 다 닳았을 때 배터리를 교체하면 되니까 좀 더 편하지 않을까요? 이런 글들도 올라온 적이 실제로 있고요. 그런데 예전에는 배터리가 분리형이었습니다. 그래서 삼성이 처음에 아이폰과 비교 마케팅하면서 내세웠던 것 중에서도 배터리가 분리형이다 라는 점도 있었어요. 방수 방진을 좀 더 확실히 지원하기 위해서 일체형으로 만들기도 하였고, 내부 부품 구조를 좀 더 세밀화하고 정교하게 만들기 위해서 일체형 배터리로 트렌드가 바뀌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노트2는 3100mAh 탈착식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고, 노트 20 울트라는 4500mAh 내장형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노트2가 출시하던 시기에는 딱히 고속 충전이라는 개념이 소비자들에게 퍼져 있던 것이 아니었지만, 노트 20 울트라는 유선 고속 충전은 삼성 25W Super Fast Charging 2.0 USB PD 충전이나 15W 삼성 Adaptive Fast Charging, 15W 퀄컴 Quick Charging 2.0이 지원이 가능하고, 무선 충전으로는 Qi 규격의 5W 무선 충전이나 삼성전자 Fast Wireless Charging 2.0으로 14.3W까지 지원을 합니다. 이쪽에 지금 그 무선 충전 코일이 들어있어요. 교체형에서 일체형으로 배터리가 바뀌긴 하였어도 이렇게 고속 충전 기술이 예전보다 많이 발전을 해서 딱히 개인적으로 크게 불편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예전에 월드 DJ 페스티벌이나 막 이런 거 갈 때 배터리 부족해서 막 갤럭시 S4나 갤럭시 노트 4 그 여분 배터리 4-5개씩은 항상 챙겨갔던 기억이 있어요. 실제로 많은 락페나 EDM 페스티벌에서 현장에서 배터리 대여 서비스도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요즘은 뭐 배터리 빌려주는 서비스 말고 고속 충전 부스로 바뀌었죠. 운영체제는 노트2가 안드로이드 4.1 젤리빈에서 지금 4.42 킷캣까지 먹었고요. 요렇게 Easter egg까지 달려있고, 기본적인 UI는 이렇게 삼성 터치위즈의 모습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설정 같은 거 들어가면은 요즘은 하얀색으로 이렇게 처리가 됐지만 예전에는 전부 다 이런 검정색 바탕이었어요. 노트 20 울트라는 안드로이드 10에 삼성 One UI 2.5까지 먹었고요. 이번에 삼성이 메이저 업데이트를 3번까지 약속을 해주면서 이제 iOS만큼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좀 더 긴 소프트웨어적 사후 지원을 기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반가운 소식이죠. 뚜루두두두. 기기 무게는 갤럭시 노트 2가 183g, 노트 20 울트라가 208g으로 확 넓어진 화면에 비해서 최대한 무게 다이어트를 했다고 느껴지는 것 같아요. 기기 프로세서는 노트 2의 엑시노스 4412, 노트 20 울트라에는 퀄컴 스냅드래곤 865 플러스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요즘 들어서 엑시노스가 스냅드래곤에 비해 많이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예전에는 스냅드래곤이 발을 못 잡아서 활용으로 불릴 정도로 엑시노스가 잘 나가던 시절이 있었어요. 삼성이 엑시노스를 완전히 놓게 되면 스냅드래곤이 안드로이드 진영 AP는 거의 완전히 독점하게 되는 꼴이라서 가격을 급격하게 올리기 시작해도 제조사들이 울며 겨자 먹기로 스냅드래곤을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삼성과 엑시노스가 좀 더 힘을 내어서 예전의 명성을 되찾기를 바랄 뿐입니다.
갤럭시 노트 20 울트라는 6.9인치에 19.3대 9 비율로 3084 곱하기 1440, 그러니까 QHD 플러스 아몰레드 2X dual edge 디스플레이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조금 곡률이 괜찮아진 것 같기도 하지만 그래도 엣지 디스플레이를 노트 시리즈에 넣는 것에 대한 반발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꽤 있어요. 고릴라 글래스 빅터스의 HDR10 플러스를 지원하고요. 이번에 가장 체감이 많이 될 주사율 120Hz까지 지원을 해서 전작에 비해서 훨씬 부드러운 터치 사용감을 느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기 최적화를 하시면 돼요. 물론 이 120Hz 최적화 모드는 FHD 플러스 해상도일 때만 사용이 가능한 점에 조금 아쉽지만 뭐 그래도 저는 막눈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QHD와 WQHD구나. WQHD 플러스와 FHD 플러스 딱히 큰 차이점을 못 느끼겠어가지고 120Hz를 쓰는 것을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 요즘 폰들이 크기 자체는 커지고 있지만 그와 함께 제로 베젤도 점점 구현해내고 있고 또 화면 비율을 이렇게 같이 길어지면서 그립감 자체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립감 저는 개인적으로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노트2는 기기 자체의 크기도 작지만 위아래 베젤도 꽤 넓어서 5.55인치 16대 9라는 정직한 비율에 1280 곱하기 720 HD 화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 유튜브에서 나오는 그 720p 그거요. 그런 것들은 많이 사라진 것 같습니다. 유튜브를 볼까? 내가 뜨네. 신기하다. 지금 둘 다 화면 밝기 최대인 상태인데 지금의 삼성 아몰레드는 정말 버닝 걱정도 예전보다 훨씬 줄어들었고 화질 자체도 비교가 불가능할 정도로 발전을 해서 예전 갤럭시들의 그런 시린 느낌? 그런 것들은 많이 사라진 것 같아요. 자, 이제 카메라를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부분들에서 발전이 있었지만 특히나 카메라의 발전이 가장 큰 것 같아요. 지금 크기만 봐도 넘사벽. 예전 스마트폰 카메라는 그냥 정말 찍힌다라는 개념 정도였지만 요즘 스마트폰들의 카메라는 스마트폰만으로 광고나 영화도 찍을 수 있을 정도이고, 몇 장이 연사되는 거야 지금? 광량이 충분하다는 가정하에 사진 디테일도 DSLR이나 미러리스와 비교해서 육안으로 구별하기 어려울 정도로 발전을 했거든요. 디지털 카메라에 비해 부족한 화각은 이렇게 각각 초점거리가 다른 렌즈들을 채용하여서 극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도 합니다. 노트2의 전면 카메라는 지금 내가 살짝 보이는데 안녕, 190만 화소, 후면 카메라는 800만 화소의 싱글 카메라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LED 플래시입니다. 노트 20 울트라 같은 경우에는 여기 또 내가 보이네. 안녕. 전면 1000만 화소 dual 픽셀 위상차 검출 AF 기능이 들어있고요. 후면 카메라는 트리플 렌즈 구성으로 기본 카메라 1억 800만 화소의 OIS 광학식 손떨림 방지를 지원하고 광학 5배줌, 디지털 50배 crop zoom을 지원하는 망원 카메라는 역시나 OIS가 탑재된 1200만 화소, 그리고 초광각 카메라 또한 1200만 화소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S20 울트라의 100배 space zoom이 실사용하는 입장에서 사진적 완성도나 활용도가 떨어지는 것을 피드백한 것인지 노트 20 울트라에서는 50배 줌까지 지원을 하고요. 카메라 밑에 이 100x space zoom 추노 마크도 없어져 있는 모습이네요. 요거는 뭐 인덕션은 개인적인 호불호가 있을지 몰라도 100배 그 글씨 그거 떨어진 거는 정말로 환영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스마트폰들의 초고화소에 있어서 올해 초 S20 울트라 때부터 카메라 쪽과 스마트폰 쪽에서 모두 이런저런 말들이 많았어요. 그리고 이제 실사용적인 경험들이 많이 쌓여서 실제 결과물을 보면 갤럭시가 무슨 일본제 카메라들 전부 다 대체해버릴 수 있다, 방송계들 완전 큰일났다, 이런 말들에 대해서도 정답이 다 나왔죠. 아무리 스마트폰의 화소가 1억 화소를 넘는다 하더라도 2천만 화소, 3천만 화소대 정도의 디지털 카메라들, full frame, crop body들, 그런 디지털 카메라들을 완전히 대체할 수는 없었다. 하지만 예전에는 기대할 수 없었던 그런 스마트폰 치고는 굉장히 훌륭한 디테일을 보여줄 수 있다, 그럴 능력이 된다 정도로 결론이 난 것 같습니다. 이거는 물리적으로 그리고 현대 기술력으로는 어쩔 수 없어요. 당연한 거였는데 조금 약간 그러한 물타기 몰이와 함께 조금 더 이렇게 그랬던 것 같습니다. 노트 20 울트라에는 메인 이미지 센서가 1.33분의 1인치가 탑재되어 있고 기기 자체의 두께도 굉장히 얇기 때문에 카툭튀가 굉장히 심하네요. 인덕션 디자인도 호불호가 강하지만 여러 카메라를 쓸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어쩔 수 없다고는 생각합니다. 노트2는 심한 카툭튀는 느낄 수 없습니다. 애초에 카툭튀가 아이폰이 먼저 시작해서 조금 이것도 요즘 트렌드인데 저는 어쩔 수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 이미지 센서가 커지고 렌즈 구경이 커지면서 이런 한정된 구조에서 카메라 결과물을 보장하면서까지 넣으려면은 카툭튀 그리고 이런 여러 렌즈를 사용한 인덕션도 어쩔 수 없다고는 생각하는데 뭐 호불호가 굉장히 강하죠. 갤럭시 노트의 아이덴티티라고 할 수 있는 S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바로 나왔는데 꺼진 화면에서 바로 메모가 가능하다는 것도 요즘 노트의 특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얘는 안 돼요. 이렇게 그냥 켜져서 S펜 이쪽이 나오는 이런 식으로 됩니다. 애초에 S펜 펜필기 자체는 배터리가 필요 없는 와콤 EMR 기반의 스타일러스지만 삼성은 요즘 이 펜에 블루투스 기능을 접목시켜서 어떻게든 직접적으로 되지 않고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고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노트2의 S펜은 1024p랍을 지원하고요. 노트 20 울트라는 그보다 4배 정교한 4096p랍의 틸트 인식까지 지원을 합니다.
지금 굉장히 반응 속도나 필기감이 좋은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노트2는 기본적으로 S노트가 탑재되어 있고요. 노트 20 울트라는 S노트보다 동기화나 PDF 활용성이 더욱 강화된 삼성노트를 기본 메모 어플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삼성 발표에서 삼성노트가 완전히 윈도우랑 좀 더 콜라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도 하죠. 이번에 갤럭시 탭 S7 플러스도 그렇고 노트 20 울트라도 S펜 반응 속도가 20ms 정도에서 9ms로 확 좋아졌고 주사율도 120Hz까지 지원이 되다 보니까 S펜 필기감이나 반응 속도 등에서 엄청나게 큰 발전을 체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노트2도 와콤 EMR 기반의 스타일러스이기 때문에 노트 20 울트라가 너무 좋을 뿐이지 예전에 제가 쓰던 서피스 프로 같은 N-Trig 기반의 펜보다는 훨씬 펜 정확도도 좋고 필기감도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요즘 노트들의 펜이 필기감이 약간 쫀득하다면 노트2의 필기감은 약간 딱딱하다는 정도? 그 정도의 차이점은 있겠네요. 그쵸? 약간 딱딱하는 소리가 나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갤럭시 노트 2와 갤럭시 노트 20 울트라, 20, 20 울트라 비교를 해봤습니다. 제가 2020년에 이렇게 감상에 젖어가면서 갤럭시 노트 2를 비교한 것처럼 지금부터의 미래에도 노트 20 울트라가 완전히 구형기기로 취급될 날도 금방 오겠죠? 노트 시리즈가 단종된다는 썰도 끊이지 않고 있고 내년 갤럭시 S 시리즈에 S펜이 탑재된다 그런 루머도 나오고 그런 와중에 앞으로 노트 시리즈가 어떻게 바뀌어 나갈지 저도 궁금해지네요. 폴드 시리즈의 메인 디스플레이가 어느 정도 경도가 받쳐진다면 폴더블 라인업의 대화면에도 S펜을 쓸 수 있는 날이 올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버튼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에게 다음 컨텐츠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되거든요. 지금까지 IT 크리에이터 시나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짠짠 끝났다.